안녕하세요, 조미령입니다. 오늘 제가 김밥을 만들 건데요. <laughs> 제가 제일 먹고 싶은 건 예전에 소풍 갈 때 집에서 엄마가 싸주시던 그 김밥이 먹고 싶을 때가 많아요. 그래서 오늘 그냥 집김밥, 집에서 싸는 김밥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일단 당근 맛있어요. 이거 채 쳐서 볶아놓으면. 저는 어묵을 채를 좀 쳐볼게요. 좀 굵은 채. 그 다음에 맛살. 얘 일일이 다 벗기셔서 반을 잘라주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이제 김밥에서 제일 중요한 이 단무지와 우엉. 저는 이 우엉 들어간 김밥이 너무 맛있더라고요. 초절임 물이 있어요. 한 번씩만 이렇게 짜주세요. 김밥에 물기 들어가면 잘 안 싸지고 막 옆구리 터지고 그럴 수 있으니까. <laughs> 그래서 우엉도 좀 짜줄게요. 이게 유부 초밥 만드는 유부롤이에요. 영국 사는 친구가 영국에 우엉이 없대요. 그래서 우엉 대신 넣을 수 있는 것 좀 알려달라고 해서 유부를 넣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국물이 이렇게 많이 나오죠? 얘는 꽉 짜주셔야 돼요. 이게 사실 되게 맛있는 양념인데. 채를 쳐줄게요. 그러면 시금치는 김밥에 들어가는 거니까 이렇게 다 하나하나 떨어질 수 있도록 머리는 이렇게 다 따주세요. 자, 이제 물이 끓고 있어요. 여기에 소금 한 스푼을 넣고, 자, 이제 꺼낼게요. 이렇게 다 짜졌어요. 그러면 김밥은 물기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소금하고 참기름으로만 간을 할게요. 많이 하지 마세요. 어차피 다른 데도 양념이 다 돼 있고 밥에도 양념을 할 거니까 조금 넣고 참기름도 조금 넣어서 그냥 조물조물 묻혀서 놔둘게요. 그러면 이제 우리 몇 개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많이 들어가네. 그리고 이제 계란을 넣어야 돼요. 그냥 소금 간 살짝 해주세요. 기름 좀 두르시고 달궈지면 시단을 붙이세요. 약불에서 천천히 익히시면 돼요. 김밥 재료 준비 중에 제일 어려운 과정입니다. 왜냐면 얘를 10개를 만들어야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둘, 넷, 여섯. 어머, 어떡해. 계산을 잘못했어. 7개밖에 안 됐어요. <laughs> 나머지는 나중에 <laughs> 또 싸먹을 때 만들어요. 볶을 거는 다 볶아줘야 되고요. 햄 기름에 살짝 볶을 거고요. 당근도 살짝 볶을 거고요. 어묵은 약간 간을 해서 볶을 거기 때문에 제일 마지막에 볶겠어요. 햄 굳이 안 볶아도 돼요. 아이고. 살짝만 익혀주세요. 됐다. 그 다음에 그냥 이 팬에다가 기름 살짝 두르고 당근을 다 넣어주세요.
소금 간을 해줄게요. 자, 요것도 많이 할 필요 없이 또 잔열로 얘네가 익으니까 요 정도만 해서 빼놓을게요. 자, 이제 어묵을 볶을 거예요. 다시 기름을 두르고, 자, 여기다가 어묵 다 넣을게요. 설탕을 한 반 스푼? 물도 두세 스푼 정도 넣어서 살짝 이제 졸이는 느낌으로. 자, 이렇게 해놓잖아요? 그러면 전 이게 너무 편하더라고요. 이거 이렇게 넣어놓고 이렇게 딱 넣어서 냉장고에 넣어놓은 다음에 내가 먹고 싶을 때마다 빼서 김밥 싸 먹으면 돼요. 이거 너무 좋죠? 내 돈 내산입니다. <laughs> 자, 밥을 양념을 할 건데요. 참기름하고 소금하고만 할게요. 왜냐면 얘네들 양념이 다 돼 있어요. 참기름 한 바퀴만 돌려주세요. 밥을 하실 거면 기존에 하시던 밥보다 물량을 조금만 덜 잡아서 밥을 질지 않게 해야 돼요. 김밥은. 밥을 얹어주세요. 넣고 싶은 거 넣으시면 돼요. 집김밥을 쌀 거니까 우엉은 두 줄 넣고 달걀도 넣고 어묵도 넣어주고, 당근 채친 거, 시금치도 좀 많이 넣어주시고, 색깔 너무 예쁘죠? 김발이 있으신 분들은 김발로 싸시면 되고요. 참기름을 위에다가 살짝. 유부를 한번 넣어서 싸볼게요. 유부김밥. 밥 넣어주시고, 자, 여기에 햄, 맛살, 어묵도 그대로 넣어주시고요. 당근. 좋아하는 건 뭐 더 넣어도 되고, 그리고 여기에 이제 유부를 넣어줄게요. 유부. 자, 이렇게 해서 한 번에 꼭꼭. 자, 오늘 김밥 두 가지 종류하고 같이 곁들여 먹을 어묵탕 해봤는데 정말 오랜만에 맛보는 예전에 소풍 갈 때 엄마가 싸주시는 김밥 맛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집김밥이라고 하나요? <laughs> 집김밥 한번 만들어 보세요.